저번에 끝까지 안 보지 않았어요? 이거 봤던 것 같아. 어? 아닌데? 아이스크림! 그 이렇게 생긴 아이스크림 가리가리군이라는 게 일본에 있는데 그 언니랑 일본 가면은 언니한테 먹여줘 보려고요. 그거 식감 제 기준 고트라 가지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고맙습니다. 제 최애 아이스크림이 뭐냐고요? 초코퍼지랑 옥동자랑 아, 아만나랑 빵빠레 초코맛이랑 구구바랑 엔초랑 <laughs> 그림입니다. 와! 스고이야! 뭐야? 뭐야? 여기 지구 같아요, 마이크가. 이거 그거네요? 우리 이번에 굿즈 나왔던 금리 마크. 살짝 요게 반 공식으로 굳어졌지. 하기야 내가 냈으니까 공식이지 참. <laughs> 아니 너무 예쁜데? 여기다가 이렇게 찹 이렇게 손가락 갖다 대면은 손 잡을 수 있는 거 아닌가? 근데 저 이거 너무 취향이에요. 완전 취향. 열애 눈 반짝반짝해. <laughs> 저와 배경화면 쓸 게 너무 많아요.
레드님 지금 저 손 위에 올라가 다오.
아 <laughs> 됐다. 이 정도. <laughs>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러면 됐지 않나? 춤무대 같다고요? 여기서 채, 치즈 하나 먹을까? 와! 음. 음. 방송 대기 화면에다가 이거 띄워놓고 나 여기 서 있을 수도 있겠다. 좋아요. 이천이십오 최고의 감동 실화. 이천이십오 년 백오만을 기다리는 금리 금레멘타인. 언젠가 대개봉? 여기 안 봐도 평점 뻔하다. 일 점이 아니라 십일 점을 주고 싶은 나의 마음이다 이러면서 일 점 잔뜩 해놨겠지. 와중에 또 아빠네. 고맙, 고맙습니다. 레드 홈웨어. 어! 어 시원해. 너무 시원해요. 뭐야 뭐야 뭐야. 너무 시원한데? 아 뭐라 할까요. 되게 쾌청한 쾌청한 스타일. 시원한 쿨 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니 전 이건 없, 없어요. 저기 죄송한데 전 이것까지는 없어요. 이건 보급이잖아요. 이건 용사들한테 들어가는 보급이라고요. 저는 디지털 티를 제 돈으로 사... 이것까지는 없... <laughs>
싫어요를 누르고 싶다면 눈을 깜박여주세요.
아니 여기서는 그냥 세상 그냥 상쾌하고 좋은데 여기서는 아 빨래 다 했다 이러고 있는 거 같네 지금. 고, 고맙습니다. 쓰리디 레드님. 쓰리디? <laughs> 어 귀여워. 뭐야 짱구야. 아니 내가 이렇게까지 toxic하죠? 짱구보다도 더 해보이는 이 말을 안 들을 것 같은 단단한 고집불통의 느낌. 이 어린이 장래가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생긴 어린이들이 나중에 큰일 하거든요 진짜. 아 국건이라 소리 하지 마!
뭔 국건이야! 아니야! 아, 근데 포인트 다 들어가 있고 되게 귀엽다. 근데 전 역시 무엇보다 이 아주 굵고 짙은 눈썹이 굉장히 엄청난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요거 카라핀이랑 이것도 다 구현해주신 게 되게 공 많이 들여주셨는데? <laughs> 모든 구도가 파격적이에요. 어떡해? 개 귀여운데 그냥? 아 그냥 머리 막 머리 막 흐트러뜨리고 싶다. 얘 울리고 싶다. 뭐지? 아! 미친 개 귀여워. 그 느낌도 나네요. 그 고양이 마리오의 그 고양이가 굉장히 쉽지 않게 생긴 디자인이거든요. 나 약간 그거 생각난다. 아 하고 있는 에스디 레드님입니다. 쓰리디 모델링만 하긴 아까워서 유니티로 옮기셨다고? 이게 무슨 소리죠? 유니티로 옮겨 간단한 facial 작업을 했다고요? 이걸로가 버추얼이 움직일 수 있다는 뜻인가요? 그냥 투디로 옮겨오신 게 아닌 모양인데? 어? 설마? 아 바꾸는, 아 나 이거 움직이는 줄 알고 <laughs> 나 움직이는 줄 알고 나 심장 붙잡았는데 다행이다. 머리 장식이 바뀌는군요. 아 오히려 다행이야. 나 만약에 얘가 이렇게 움직였으면은 전 심장 부여잡고 오늘 방종해야 됩니다. 응? 아니 진짜? <laughs> 아 이거 뭐야 진짜 개귀여워. 아 나 광대 아파. 아 아니 멈출 수가 없네. 캉! <laughs> 저기 이거 파일 보내주실래요? 저기 제가 뭐 어, 어떻게 구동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저 이거 <laughs> 해보고 싶은데. <laughs> 와 도입컷 지렸다 진짜. 저만한 치즈 도입컷 지렸다. 아니 여기다가 잔잔한 목소리를 하면 안 될 것 같아. 아주 말 안 듣게 생긴 목소리를 넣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아 너무 아, 뭐 아껴야 된다. 아, 나 근데 이런 이런 엄청난 게 <laughs> 우참 챌린지 하겠습니다. 우참 챌린지. <laughs> 웃지 마, 웃지 마. 그만 웃어. 아, 제 생각도 입에서. <laughs> 아, 아, 너무 안 돼, 나 진짜. 아, 눈물 나. 와, 꿀밤을 쥐어박아도 내 손이 아플 것 같아. 아, 고맙습니다. 진짜 너무 많이 웃었어요. 고맙습니다. 요것만 딱 보고 가겠습니다. 아! 틀리잖아. 레드님이 좋아하는 라이더폼 그리기 마지막에 헤드폰. <gasps>
Rabbit Tank Super Smash! Are you ready? I'm Control Switch Red Hazard! Yabe!
제가 이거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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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핸드폰 배경화면으로 되게 오랫동안 썼어요.
고마워요.
내가 내가 사 내가 사 고마워. 제가 해저드 폼 진짜 아 너무 좋아. 아니 그게 있잖아요. 자 봐봐, 방금 봤던 거에서 이게 왜 그러냐면, 자 설명 들어갑니다. 요거가 폭주폼이에요. 라이더 가면라이더 시리즈에 언제나 거의 대부분 등장하는 폭주폼. 리스크를 감안한 상태에서 돌아오는 리턴이 얼마나 값진데. 내일 춥댔어. <gasps> <laughs> 아니 빌드만큼 제가 분붐을 더 좋아해가지고 고맙습니다. 거긴 어떻게 올라가신 거예요? 어, 뭐야 개멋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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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대박인데요? 나 이거 핸드폰 배경화면 해도 되겠다 이것도. 아니 진짜 분위기가 너무 좋다. 그 녀석은 우리 사천왕 중 가장 약한 녀석이지. <laughs> 약간 이런 캐릭터들이 이렇게 머리카락 만지고 있으면서 음 그렇구나, 아니야 그냥 물어봤어 하고 슥 하고 사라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너무 좋은데요? 저 중이병 오타쿠 출신이라 가지고 이런 묘한 능력자의 기운이 느껴지는 일러스트 굉장히 좋아한단 말이에요. 주인공 노리는 흑막같이 나왔네. 근데 얘가 주인공이어도 좋고 사실 흑막이어도 좋아. 멀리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다가 수수께끼의 베일에 쌓여 있다가 나중에 나타나는 그런 것도 좋지. 그러니까 오코노미야키 막걸리를 드시고 만취해서 저기 올라가신 거다 그거죠. 에휴, 뚫린 댓글이라고 그냥.